꿰뚫어주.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청소 시작. 빛이여 내게로.
총 공격을 펼쳐.
얽혀들어라.
추출. 흩어져라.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저기 안녕. 장미 축포! 가시작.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제우유홍!
뜨끈뜨끈하지?
손좀
조심해. 야호! 정면 기습이다. 장미 축포!
즉시 성급!
끌었네, 끌었어.
사무토.
하! 조심해. 훗! 정면 기습이다.
기각한다.
잡았다. 회수. 자, 헛! 마무리. 작업.
조합.
내가 모두를
어떤 수가 나오려나?
향기의 속삭임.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슬슬 준비하게 해볼까. 이곳에서 떠올라.
잡았다. 회수. 얽혀들어라.
흩어져라. 청소 시.
총 공격을 시작하게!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아니.
조심해. 계속 공격해.
열어! 고화심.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다음 손님.
조심해. 유후! 발포! 바위 원소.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즉시 성.
뜨끈뜨끈하지? 예! 하! 하! 사부의 창수를 감상. 정면 기습이다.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추출. 향기의 속삭임.
내가 꿰뚫어주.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마무리.
흩어져라.
불타올라라! 입가 상처다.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달처럼 영원한
함께 춤춰볼까?
기각한다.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
조합. 향기의 속삭임.
총 공격을
정면 기습이다. 발포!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고화.
조각나 흩어져라.
정면 기습이다. 조심해. 하! 정면 기습이다. 장미 축포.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